다니면서 제가 저 이쁘게 하겠다고 시작을 했어요. 사실적으로 처음에.
1990년대 대한민국을 뒤흔든 이름이 있었습니다. 스크린과 안방극장을 동시에 사로잡으며 순수한 눈빛과 압도적인 연기로 국민 여배우라 불린 심은하. 그러나 모두가 그녀의 새로운 도약을 기대하던 순간 갑작스럽게 들려온 은퇴 선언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단 몇 년 사이 청춘 멜로의 아이콘에서 강렬한 복수의 얼굴로 변신해 모든 상을 휩쓸던 배우. 그런 그녀가 왜 가장 빛나던 순간 흔적 없이 사라졌을까요? 그리고 수십 년이 흘러도 여전히 회자되는 컴백설은 과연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1972년 경기도 성남에서 태어난 심은하는 1993년 MBC 22 공채 탤런트로 데뷔하며 대중 앞에 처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갓 20살을 넘긴 신인 배우였지만 청순하면서도 단단한 눈빛은 곧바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드라마 마지막 승부에서 보여준 풋풋한 매력은 농구 열풍과 함께 전국적인 인기를 불러일으켰고 그녀를 단숨에 90년대 스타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이후 드라마 M에선 신비롭고 서늘한 이미지로 전혀 다른 매력을 선보이며 단순한 청춘 스타가 아닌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가진 배우로 성장해갔습니다. 1998년은 심은하의 배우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해로 기록됩니다. 영화 8월의 크리스마스에서 그녀는 말보다 눈빛과 표정으로 상대를 이해하고 감정을 전달하는 인물 다림을 완벽히 소화했습니다. 섬세하고 절제된 감정 연기는 관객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한국 멜로 영화의 정수로 남았습니다. 같은 해 개봉한 미술관 옆 동물원에선 일상적인 여성 윤희를 따뜻하면서도 유머러스하게 표현하며 전작과는 전혀 다른 색깔을 보여주었습니다. 단 두 편의 영화로 그해 청룡영화상과 백상예술대상에서 여우주연상을 동시에 거머쥔 것은 심은하가 단순한 흥행 스타를 넘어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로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했습니다. 1999년 드라마 청춘의 덫은 그녀의 연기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했습니다. 순수하고 청순한 이미지에 익숙했던 시청자들에게 심은하는 복수의 화신으로 변신해 강렬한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나 너 파멸시킬 거야 라는 대사는 당시 사회적 유행어가 될 만큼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고 시청률 40%를 넘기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작품으로 심은하는 SBS 연기대상 대상을 수상하며 드라마와 영화 모두를 장악한 배우로 확실히 각인되었습니다.
청순함과 강렬함 두 얼굴을 자유자재로 넘나들 수 있는 배우라는 평가가 이어졌고 대중은 그녀에게서 한국 영화와 드라마의 미래를 보았습니다. 이 시기 심은하는 한국 연예계에서 독보적인 존재였습니다. 단기간에 데뷔에서 정상까지 올라선 그녀는 아름다움과 연기력을 동시에 인정받은 몇 안 되는 배우로 꼽혔습니다. 광고, 잡지, 방송 등 어디에서든 심은하의 얼굴은 곧 트렌드였고 그녀가 출연하는 작품은 곧 화제성과 흥행을 보장했습니다. 관객과 시청자는 더 많은 작품, 더 다양한 도전을 기대했고 업계 역시 차기작을 위해 경쟁적으로 그녀를 원했습니다. 심은하의 이름은 곧 신뢰였고 1990년대 후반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상징과도 같았습니다. 1998년과 1999년 심은하는 명실상부 대한민국 연예계의 정점에 서 있었습니다. 스크린에서는 8월의 크리스마스와 미술관 옆 동물원으로 깊은 울림을 선사했고 안방극장에서는 청춘의 덫을 통해 폭발적인 카리스마를 보여주었습니다. 순수한 첫사랑의 얼굴과 냉혹한 복수자의 얼굴, 두 가지 상반된 이미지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그녀의 연기는 그 자체로 대중을 매료시켰습니다. 그 결과 그녀는 청룡영화상과 백상예술대상, SBS 연기대상까지 동시에 휩쓸며 모든 배우들이 꿈꾸는 자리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눈부신 성공의 이면에는 무거운 압박이 뒤따랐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지는 광고와 작품 제안, 인터뷰와 행사로 숨 쉴 틈 없는 나날이 이어졌습니다. 그녀가 어떤 옷을 입고 누구와 함께 있는지조차 기사화되었고 일상적인 사소한 행동마 대중의 관심과 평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관객은 더 많은 작품에서 더 완벽한 연기를 원했고 언론은 끊임없이 그녀를 둘러싼 이야기들을 파고들었습니다. 이 시기 심은하는 연기자로서 행복하지만 동시에 지쳐 있다는 속마음을 주변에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정상의 자리에 오른 배우에게 쏟아지는 기대와 시선은 곧 부담으로 다가왔고 그녀의 사생활은 사실상 사라져갔습니다. 모두가 찬란한 미래를 확신했지만 그 이면에서 심은하는 커져만 가는 피로와 압박 속에 서서히 균열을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2000년 심은하는 영화 인터뷰를 통해 또 한 번 새로운 도전을 선택했습니다. 마크 도그마 선언을 따르는 방식으로 촬영된 이 작품에서 그녀는 꾸밈 없는 연기를 보여주며 배우로서의 진정성을 증명했습니다. 평단의 호평은 이어졌고 관객은 이제 그녀가 한국 영화의 미래를 이끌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불과 1년 뒤 예상치 못한 사건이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2001년 심은하는 특정 언론과 연예 프로그램에 끊임없는 추적 보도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녀의 연애설과 사생활은 밤마다 방송의 주요 소재로 소비되었고 카메라는 집 앞과 촬영장을 가리지 않고 따라붙었습니다. 몇 달 동안 이어진 과도한 보도는 그녀의 일상과 정신을 짓눌렀습니다. 팬들은 왜곡된 기사에 분노했지만 방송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심은하는 더 이상 견디지 못했습니다. 2001년 그녀는 돌연 은퇴를 선언하며 모든 활동을 접었습니다. 그 소식은 충격으로 다가왔고 대중은 믿기지 않는 현실에 혼란에 빠졌습니다. 불과 몇 해 전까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배우로서 절정을 누리던 그녀가 아무런 경고도 없이 무대에서 내려온 것입니다. 언론은 전례 없는 퇴장이라 했고 팬들은 강요된 선택이라 속삭였습니다. 심은하의 은퇴는 단순한 배우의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2000년대 초반 한국 연예계에서 팽배했던 과열 경쟁과 무분별한 보도의 폐해를 드러내는 사건으로 남았습니다. 모두가 그녀의 복귀를 기다렸지만 심은하는 차갑게 등을 돌린 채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 순간부터 그녀의 이름은 더 이상 스크린 위가 아닌 왜 사라졌을까라는 질문 속에서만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 2005년 심은하는 정계에 발을 들인 지상욱과 결혼하며 새로운 삶을 선택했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뒤로하고 두 딸의 어머니로서 또 정치인의 아내로서 조용한 일상을 꾸려갔습니다. 결혼 발표 당시 수많은 언론이 몰려들었지만 그녀는 단 한 번의 짧은 입장 외에는 어떤 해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녀가 연예계를 떠난 뒤 얼마나 철저히 사생활을 지키고자 했는지를 보여주는 단면이었습니다. 이후 심은하는 배우가 아닌 아내와 엄마의 역할에 집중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세간에 오르내린 건 남편의 선거 유세 현장에 함께 나선 몇 차례의 모습뿐이었습니다. 2016년과 2020년 총선 때 공개석상에 등장했을 때조차 그녀는 짧은 미소만 남긴 채 곧바로 자리를 떠났습니다. 오랜만에 목격한 대중은 여전히 변치 않은 분위기에 놀라워했지만 그녀 자신은 여전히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그 사이 심은하는 미술 활동으로 근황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림을 배우며 전시회에 출품했다는 보도가 있었고 일부 작품은 세련된 색감과 차분한 감성이 담겨 있다고 평가되었습니다. 이는 스포트라이트 대신 자신만의 내면을 표현하려는 또 다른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작품 활동조차 크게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언론의 관심이 집중되면 곧바로 자취를 감추었고 여전히 은둔의 배우라는 수식어는 이어졌습니다.
2017년에는 한 차례 충격적인 보도가 전해졌습니다. 심은하가 약물 과다 복용으로 병원에 이송되었다는 소식이 퍼진 것입니다. 당시 남편의 정치적 행보와 맞물리며 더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지만 가족은 사적인 문제라며 침묵을 지켰습니다. 사실 여부를 떠나 이 사건은 오히려 그녀가 얼마나 취약한 개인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드러냈습니다. 화려한 스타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오롯이 인간 심은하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세월이 흐르며 그는 여전히 공식 인터뷰 한 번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연예계로 돌아올 생각이 있는지, 과거에 어떤 진심을 품었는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대중은 여전히 그녀의 이름을 기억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향수가 아니라 한 시대의 아이콘이던 그녀가 남긴 공백과 침묵이 지금도 여전히 강렬한 울림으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1993년 심은하는 MBC 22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하며 연예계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신인 시절부터 맑고 투명한 이미지로 주목을 받았고 드라마 마지막 승부를 통해 단숨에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그해 이후 그녀의 이름은 곧 청춘 드라마의 상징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1998년 영화 8월의 크리스마스와 미술관 옆 동물원이 연이어 흥행과 호평을 거두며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해로 기록됩니다. 이 두 작품으로 그녀는 청룡영화상과 백상예술대상 여우주연상을 동시에 거머쥐며 영화계가 인정하는 최고의 배우로 우뚝 섰습니다. 대중은 그녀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한국 영화의 얼굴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1999년에는 드라마 청춘의 덫을 통해 기존의 청순한 이미지를 깨고 복수심에 불타는 여인을 열연했습니다. 시청률은 40%를 돌파했고 나 너 파멸시킬 거야 라는 대사는 전국적인 유행어가 되었습니다. 이 작품으로 심은하는 SBS 연기대상 대상을 수상하며 영화와 드라마 모두를 정복한 독보적 존재가 되었습니다. 2001년 그녀는 영화 인터뷰를 끝으로 돌연 은퇴를 선언합니다. 언론과 대중은 갑작스러운 결정을 이해하지 못했고 그 배경을 두고 온갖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단호히 모든 활동을 중단하며 스스로에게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이때부터 심은하의 이름은 작품이 아닌 왜 사라졌는가라는 질문으로 회자되었습니다. 2005년 심은하는 정치인 지상욱과의 결혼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결혼 소식은 공식 입장문과 사진 몇 장만 공개된 채 조용히 진행되었고 그녀는 두 딸의 어머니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대중은 한 시대의 아이콘이 더 이상 스포트라이트 속에 서지 않는다는 사실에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2017년 충격적인 보도가 전해졌습니다. 심은하가 약물 과다복용으로 병원에 입원했다는 소식이 언론을 통해 알려진 것입니다.
가족 측은 사실 여부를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지만 이 사건은 다시 한번 그녀의 이름을 세간의 화제로 올려놓았습니다. 팬들은 여전히 그녀의 안녕을 걱정했고 한편으로는 사생활을 지켜달라는 목소리도 높아졌습니다. 2023년엔 또 다른 파문이 일었습니다. 제작사 BY사임이 심은하와 복귀 계약을 맺었다고 발표했지만 곧 그녀의 측은 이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계약도 출연 계획도 전혀 없다는 입장과 함께 법적 대응을 예고했고 해당 제작사가 거액의 사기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허탈함과 분노를 동시에 느꼈고 그녀의 복귀설은 또 한 번 허상으로 끝났습니다. 이처럼 심은하의 삶은 단순한 배우의 연대기가 아니라 화려한 정상과 돌연한 은퇴, 그리고 수차례의 미스터리한 소식들로 이어진 시간표입니다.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건들만 나열해도 그녀의 인생은 여전히 수수께끼처럼 남아 있습니다. 심은하의 이름이 대중 앞에 다시 오르내린 건 은퇴 이후에도 꾸준했습니다. 2000년대 중반부터 곧 복귀한다는 소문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어떤 언론은 차기작 대본이 전달되었다고 보도했고 일부 제작사는 섭외를 시도했다는 이야기를 흘렸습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단 한 번도 공식적인 답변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조용한 생활을 이어가는 동안 심은하 복귀설은 하나의 단골 소재처럼 반복되었습니다. 2016년과 2020년 남편의 선거 유세 현장에 나타난 그녀의 모습은 곧장 복귀설로 이어졌습니다. 단순히 남편을 돕기 위해 나온 자리였지만 언론은 다시 활동을 준비하는 것 아니냐는 추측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나 이내 그녀는 모습을 감추었고 아무런 작품 소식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짧은 등장만으로도 환호했지만 기대는 또다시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2019년에는 그녀의 그림이 전시에 소개되며 미술 활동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를 두고 예술가로서 다시 세상과 소통하려는 것 아니냐는 해석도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는 연기 활동과는 무관한 행보였고 대중의 갈증을 해소하기에는 부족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배우 심은하의 모습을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2023년에는 더욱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한 제작사가 그녀와 정식 계약을 체결하고 복귀작을 준비 중이라고 발표한 것입니다. 심은하의 이름은 순식간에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고 수많은 언론이 대서특필했습니다. 하지만 곧 그녀 측에서 계약 사실이 전혀 없다는 공식 입장을 내며 상황은 반전되었습니다. 제작사의 주장은 사실이 아니었고 결국 거액의 투자 사기 사건으로 번지며 사회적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습니다. 은퇴한 지 20년이 지난 배우의 이름만으로도 여전히 시장이 요동친다는 사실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심은하의 존재는 여전히 강력한 상징이었고 그 상징이 누군가에 의해 이용될 만큼 영향력이 컸습니다. 결국 복귀설은 또다시 허상으로 끝났지만 그녀의 이름이 가진 힘은 재차 확인되었습니다. 수많은 컴백설이 불거졌다 사라졌지만 진실은 단 하나였습니다. 심은하는 지금까지도 단 한 번도 공식적으로 복귀 의사를 밝힌 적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여전히 그녀의 컴백을 꿈꾸고 누군가는 그 기대를 이용해 이익을 얻으려 합니다. 끝없이 반복되는 이 그림자는 오히려 그녀의 부재를 더욱 강렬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짧지만 강렬했던 활동 기간 동안 심은하는 한국 영화와 드라마사에 선명한 흔적을 남겼습니다. 단 8년 남짓의 세월 동안 청룡영화상, 백상예술대상, 대종상, 그리고 지상파 연기대상까지 휩쓸며 모든 배우들이 꿈꾸는 정상에 올랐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작품 그 자체의 완성도를 보증하는 상징처럼 쓰였고 그 시절의 관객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청춘의 얼굴로 각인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8월의 크리스마스 속 다림의 미소, 청춘의 덫에서 뿜어져 나온 절규는 여전히 회자됩니다. 후배 배우들조차 그녀를 롤모델로 언급하며 한 시대를 풍미한 아이콘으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빛나는 기록 뒤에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왜 그녀는 가장 빛나던 순간에 사라져야 했는가? 그리고 다시 돌아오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하는 의문입니다. 만약 그녀가 지금 돌아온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잔잔한 멜로 속에서 다시금 섬세한 감정을 전할 것인지 아니면 강렬한 캐릭터로 새로운 변신을 보여줄 것인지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그녀의 이름은 여전히 한국 대중문화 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화려한 명성과 돌연한 은퇴, 수십 년간 이어진 침묵과 끝없는 복귀설. 심은하의 이야기는 단순한 한 배우의 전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대중이 끝내 풀지 못한 하나의 미스터리이자 시대를 한 질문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도 여전히 묻습니다. 심은하는 과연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날까요?